근데 오늘 좀 이따가 20도. 와, 롯데월드다. 저거.
봉추러스 2개 주세요.
8,000원입니다.
네.
한여름과 한겨울. 여기도 겨울이다. 여기도 겨울이잖아.
어머, 진짜?
S자에 한 자리 두 분씩 자리 차이 나지 않으니 보이는 빈자리 두 분씩 탑승.
와.
합니다. 정말 속이 되지 없다니까요.
아, 목 아파. 재밌어요? 네. <laughs> 귀여워.
그치, 좀 무서워진 것 같지?
아, 내가 지금까지 탔던 혜성특급 제일.
그치, 그치. 나도 좀
약간 그건가?
그 연애 시뮬레이션.
<laughs>
연애 시뮬레이션.
이 여자와 더 깊은 관계까지 가시겠습니까?
그게 뭔지 알지? 왼쪽 오른쪽 선택하기.
이렇게 인사해야 돼.
드롭 대기 중. 무더워?
다음 저희예요.
하자.
뭔데?
하자.
이게 뭔데?
이거? 재밌는 거.
몰라? 기억이 안 나. 귀여워.
스펙타클하고 재밌다.
아니 진짜 재밌냐? 100번 양보해. 근데 그렇다고 쳐도 안전점검.
와. 와. 어때요?
너무 재밌다. 언니다. 비림 언니다.
내려놨는데. 재밌었어?
둘, 셋.
개재밌어.
진짜?
왜?
아, 진짜?
너무 무섭다 근데.
맛있겠다. 그거 안심 티슈로 닦자.
이거 아까 그래.
프렌치 레볼루션 소리다. 지금 한 네 입째 야채만 먹고 있는데 고기는 언제 먹을 수 있어?
나도.
<laughs> 남자친구랑 놀이공원 오면 재밌어?
근데 사람동 더 커.
우와.
똥이에요.
우와. 확실히 사람동이랑 큰가 봐.
맛있겠다. 드셔보세요. 구독자님 먼저 아. 시청자분들 아. 날씨대로. Let's go. Let's go.
눈이 살아있어.
어때? 지금 클럽 온 것 같았어 지금?
어.
전 태어나서 클럽을 단 한 번도 가보지 않았어요. Let's go.
이제.
아리가또.
사랑으로 감싸줘.
냄새가 짱이에요. 저희는 지금 choo choo train을 타러 왔어요. Choo choo train 타러 1시간 넘게 기다리고 있어요. 재미없으면 죽여버릴 거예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 저는 눈이 아파서 이제 제 가짜 눈알을 빼보려 해요. 눈알을 빼볼게요. 잔인할 수 있으니까 조심.
빨리 버터구이 오징어를 먹어야지 기운이 날 텐데. 귀요미가.
드디어 타요. 추추.
여기까지였습니다. 차량이 완전히 멈추면 안전바는 직접 주셨다면 저희 안전바는 직접 내려.
클릭. 처음엔 주먹으로 하자. 주먹?
So cute.
동영상 해봐.
귀엽잖아.
잘 먹네.
사러 가자.
그러니까. 네. 근데 내가 코를 냈어. 끈질긴 쓴다. 끈질긴 쓴다.
1등 할 거야. 내가 1등 할 거야. 뭐야, 완전 잘 어울리잖아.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개구리랑. 어울려. 어, 너무 귀엽다. 잘 어울려.
뭘 봐?
이번 롯데월드 브이로그는 채범이가 주인공.
주인공. 아니야, 나 분량 많이 넣지 마.
여기 와블 채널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와블입니다. 그대 모습을.
이게 몰라 숨어있다가 내일까지 사도 돼 언니는. 시간 딱 지나가면은 바로. 저 개구리인 줄 알아.
진짜 짱이다. 아트란이 짱이야. 우리 한 번 더 타자. 이따 사람 없으면. 얼마나 떨려?
자율보관함 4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디 타실?
거기로 가자.
그래.
모두 보관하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물 마실 사람.
마지막 놀이기구.
시청자 여러분, 즐거우셨죠? 저희와 함께한 롯데월드 다음에 또 만나요.
순대국.
미친 거 아니야?
뉴진스? 춤을 춰줘야지, 뉴진스는.
뉴진스 아니야 언니. 이거 몰라?
모르면 어떡해.
와, 정신없게.
MG 촬영법이야? 부처피스.
부처피스 미쳤네. 부처피스. 뭐? 그거야? 이건 뭐야?
이게 뭐야?
때리는 거 아니야?
부처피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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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삐뽀 삐뽀.
혼자 오셨대.
꼭 파지 마시고요.
다
마지막이에요.
몰래 숨었다가 새벽에 또 타세요.
아까 그 이푸름 씨라고.
네.
아니, 다음에 또 와요.
손에 들고 계시는 착용해 주시거나 허리 지나가십니다.
저랑 또 와주실 거죠, 아저씨?
오늘 가지고 오신
이거 헤드 빙빙?
오. 근데 이러는데 아니 시야가 그 무중력 훈련 우주 비행사들이 하는 거 있잖아.
말을 못해.
처음에는 완전 진짜 미친 듯이 왔다 갔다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막 와 했는데 점점 진짜 이게 이렇게 돌더니 내가 공중에 뜨고 무중력 상태에 오고 그래서 옆에를 붙잡았어. 그 터져서 멈췄잖아.
아, 너무 웃겨.
핸드폰이 바닥에 있는 거야. 그래서 어머.
<laughs> 너 다른 차원 갔다 온 거 아니야?
핸드폰 뻗어 다 소지품 다 바닥에 다 있는 거야.
이게 오해인가 봐.
머리카락 일단 이렇게 넣어. 끝나고서 이렇게. 근데 시야가 없었어. 와, 근데 혜성특급 혼자 한 번만 타봐. 혼자 제발.
내 손 신기한 거 보여줄까? 여기 안 붙는다?
와. 나도 안 붙을 듯.
휘어 있어.
이렇게 힘줘도 안 돼?
응.
음악 왜 이렇게 그거 같지? 365?
응. 36 뭐?
365.
365.
안에 불 다 꺼져.
플래닛 타이쿤 같아. 주플래닛? 롯데월드 왔으면 해성공간에서 사진을 찍어야지.
오늘 저희 언제까지 놀아요?
오늘요? 해 뜰 때까지.
좋아요.